파이롤러는 테크노 스타맵이고, 이제 제가 출장 다니고 여기저기 써봤을 때 가장 부드럽고 가성비 좋아서 이 테크노 스타맵을 쓰게 됐고, 에페디오는 이제 그로텍이엔씨 추천해주신 거고, 이거는 진짜 좀 달라요. 제가 비싼 값 한다고 생각한 거 딱 두 가지 뽑으면 이제 믹서랑 오븐이거든요. 저용량 반죽도 잘 쳐지고 양 밀가루 한 번에까지 다 들어가거든요. 힘이 편차도 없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지금 윌파는 좀 어떻게 쓰고 계세요?
윌파는 이게 저희 크림 같은 거나 인서트 같은 거 아니면 테스트할 때 안내해 주실 때 막 밀가루 이 킬로그램까지 된다 그랬는데 한 이천오백까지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쳤을 때는.
네. 음.
네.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지금 테스트를 한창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럴 때는 아무래도 저런 spiral이나 버티컬로 하면 용량이 좀 많이 필요하니까 요즘은 그냥 이런 윌파 같은 걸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어요.
음.
쇼쇼 본문 같은 거는 다 이제 윌파 같은 걸로 치고 있어요. 윌파 한 번 치면은 쇼쇼 본문 한 육십 개 좀 넘게 나오거든요.
spiral이라서 가능한 것 같아요. 그죠?
그죠.
음. 음.
버티컬이었으면은 타고 올라와서 믹싱이 안 되죠. 아무래도.
맞아요.
진짜 좋아요. 최고 최고.
네. <laughs>